선생님, 안녕하세요. 학교에서는 외부 강사를 뽑아야 하는 일이 굉장히 많죠. 저를 포함한 많은 선생님들께서 외부 강사를 뽑는 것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느끼고 계실 텐데요. 저도 올해 두드림학교 업무를 맡아 처음으로 외부 강사를 채용해 보았습니다. 저연차 신규 교사도 할 수 있는 외부 강사 채용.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이번 영상에서는 외부 강사 채용 순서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용 방식이나 순서는 학교의 사정에 따라 다를 수 있음에 주의하시고 적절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부 강사 채용 순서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채용 공고문 및 심사 기준표 작성입니다. 채용 공고문에는 채용 정보에 대한 안내와 붙임 자료가 반드시 첨부되어야 합니다. 필수로 들어가야 하는 채용 정보에는 모집 내용, 자격, 채용 일정 및 방법, 제출 서류, 유의사항에 대한 안내 등이 있습니다. 공고문에 첨부되어야 하는 붙임 자료로는 응시원서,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 범죄 경력 조회 동의서, 채용 서류 반환 청구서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심사 기준표를 작성하실 때는 기준과 점수를 꼼꼼히 작성해 놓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심사가 시작되면 이미 결재가 난 심사 기준표를 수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순서는 채용 계획 내부 기한입니다. K-에듀파인을 통해 앞서 만든 채용 공고문과 심사 기준표에 대한 내부 결재를 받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공고 번호 따기입니다. 홈페이지에 공고를 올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고 번호가 필요합니다. 공고 번호 역시 Kedufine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 공고를 올릴 때 공고 번호를 따는 방법이 따로 있다는 것을 모르고 학교 홈페이지 바로 이전 공고에 다음 번호로 공고 번호를 적는 실수를 했습니다. 공고 번호는 Kedufine의 업무관리, 업무지원, 공고 등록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고 번호를 따는 자세한 방법은 두 번째 영상에서 구체적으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공고 올리기입니다. 공고를 올릴 때는 학교 홈페이지와 울산광역시 인력풀 두 곳에 모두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공고문에 공고번호 작성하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 채용 공고 올리기까지 마치셨으면 채용 계획에 따라 1차, 2차 심사를 완료한 후 계약을 체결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부 인력 채용에 대한 간략한 흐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는 더욱 구체적인 예시와 설명이 있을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두 번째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